가버렸다. 에라이.
5, 4, 3, 2, 1.
한 개. 탱, 특임조 나가시고, 특임조 나가세요. 특임조 나가세요. 와, 잘 깼고. 자, 창, 이제 바닥, 본진 바닥 준비하시고. 한 개. 개 잘하셨고. 그 다음 창 꽂힙니다. 특임조들 위치 확인하시고. 급속 배양 다음에 창 꼽히고, 이제 특임조들 유도 잘 해주시고. 오케이, 이제 완벽합니다. 다 이해하셨네요. 지금 근딜, 그쪽 이제 끌고 가. 캐티님, 큰 줄 남으면 옆으로 끌고 가야 돼. 옆으로, 옆으로. 반대쪽, 반대쪽. 그 다음에 여기 본진 알깰기. 지금 끌렸습니다. 탱 이동해 주시고, X쪽. 오케이, 나이스 하시고. 그 다음에 별입니다. 별. 흑형님, 별. 바닥. 릴리님, 거기 너무 반대쪽으로 가면 한 번씩 세포 좀 지원해주세요. 책임조들. 완벽해요. 좋아요. 그 다음에 별 다음에 동글. 동글인데 바깥쪽으로, 안쪽 말고 바깥쪽으로 가야 돼. 바깥쪽. 확인하시고 바깥쪽으로. 머리, 네임드 바깥쪽으로. 책임조. 오케이. 안쪽으로 가죠. 나이스. 위치 좋아요. 잘 깨주셨고. 바닥. 본진 바닥.
지위, 7,
왜 그 특임조들은 약산기 찌지직만 조심하시면 돼요. 캐티님 그거는 무빙 안 하고 그냥 머리만 바깥쪽으로 유도해 주시고 이제 슬슬 쪽으로 오셔야 될 거예요. 바로 무빙, 바로 무빙. 네임드 바로 무빙하고 지나가면서 한 대 치고 가셔도 돼요.
북갑,
입니다. 바닥 피하시고 재직결 1번. 아, 여기다 체인 폴링 한번 올려주세요. 괜찮네.
지위,
창. 지금 흑형님 바로 뛰셔야 돼요. 네모 옆에 확인하셨죠? 아, 오늘 완벽하시고. 바다 피하시고. 바다. 그 다음에 흑형님 네모 찍어드릴게요. 여기 이쪽으로 네임드 위치시키면 되겠죠? 네모 쪽으로. R, R, R. 뒤에, 캡틴님 뒤에, 어글, 어글, 어글. 뒤에 어글. 아, 멀리 뛰어버렸다. 오케이. 데려간다. 간다, 간다. 그거 잡아야 돼요. 네임드 좀 밀어주세요. 약산계 하시고. 하나 안 깨졌다. 아이고, 호도사님 못 깼나? 안 되나? 아이고, 안 됐다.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 악치님, 그 도발하고 반대로 뛰어가 줄 수 있으면 뛰어가봐요. 캐티님, 저기 악치님 데리고 가는 거 같이 가. 악치님 데리고 있는 거. 오케이, 악치님 돌아오고 도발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네모. 그 다음에 네모 뒤에, 뒤에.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가도 돼. 괜찮아요. 아, 또 하나 안 깨졌다. 여기 하나, 둘이 사인이 안 맞았나 보다. 여기 또 하나 깨졌는데. 악치님, 악치님 한 번만 더.
병원,
악치님 한 번만 더 나가고 질주님 특임조로 나가요. 악치님 특임조로 나가. 특임조로 나가. 악치님도 거기 잡고 와요.
묶어,
바다 지팡이 깔렸어요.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 천천히 해. 괜찮아요. 또 하나 안 깨졌는데? 이거 자꾸 겹치시는 것 같은데? 이번 해봐. 지치분이 돌아와. 악친이 한 번만 더 부탁해. 지치분이 돌아. 아니, 들어와. 특임할 준비해야 돼. 특임할 준비. 여기 내 본진으로 와야 되는데? 하나 내가 할게. 하나 내가 할게. 호우도사님 먼저 빨리 해. 호우도사님 하나 준비해. 내가 이쪽이야? 내가 이쪽이야? 내가 이쪽으로 갈게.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고치,
오케이. 저기 맞은. 제가 지치뽕님 오셨나? 제가 하나 할게. 그냥 호도사님 하나 해. 나 딜 하나도 못. 제 해골 쪽에, 해골 보이죠? 아, 해골 쪽으로 오지 마. 제가 하나. 오케이. 알 다 깼나? 알 다 깼나? 알 다 깼나? 그 캡틴이 이름 붙여. 괜찮아. 알 다 깨면 괜찮아. 알 다 깨면 괜찮아. 붙여서 광쳐요. 광쳐서 광쳐. 처음에 지치뽕님 이거 이번에 바다 피하시고 바로 광 쳐줘, 광 쳐줘, 풀어줘. 쫄부터 칩시다.
병원,
쫄부터 칩시다. 1번 제집 올려주세요.
어두, 지위,
이거 나가. 대상자 걸리신 분 나가. 무빙, 무빙.
묶어,
마중딜 하면 안 돼. 무빙해, 무빙. 무빙 해야 돼, 무빙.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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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바다 피하시고.
Nice. Nice, nice.